히, 히히, 히. 오천 콘치즈? 그럼 한국어 오 분 말하지 않기? 유콘 연계국어인데 그러면 진짜 할 말이 없는데? 그래! 뭐든 도전하는 거야! It's oh, English time. Yes, baby. Go! Let's go! Oh, we are going to looking a cafe around. 一緒に見てください。 English and 日本語 very 上手ですね。はいはい。 홀 텍스트 見て。 어, チキング来たチキン来た
やっぱりゆこんちゃんしってク力がやべですね。
<laughs> やべやべ
안녕하세요, 유콘입니다. 제가 영어를 좀 잘합니다.
오, 그, えっと、えっと、 change very good, very good. Thank you, thank you. そろそろ Korean day 日本語 not ten minutes. 아, so hard, so hard. <laughs> 아, 日本語 마이너스 it's very hard. 아, now it's only English. 아, send one not delivery. Okay. It's 어? Send 아. 아! 아!
아니, 왜 천이 영어로 안 떠오르고 바로 센으로 나오지?
Why? Why? <laughs> 아, 십 데크. 음. <laughs> まだまだ. 아, まだまだ가 영어로 뭐야? 아, 진짜 뭐지?
아, 진짜 뭐지?
아니, 아, 왜 읽는 건데? 일부러 타이핑했잖아. 왜 읽는 건데? 잉, 다 실패야. 환장하겠어. 언어 안 돼가지고. <laughs> 안 되겠다. 곧 한글날이라 그랬는데 미리 연습해야겠어. 근데 한글날이 언젠데 곧이에요? 시월 구일 맞아. 오 개월 남았는데 시월이면 곧이라고? 이 사람들이.